인천 깍두기 절단기, 자, 시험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원을 넣고, 자, 이걸 on 올리면 칼이 돌아가요. 수동하면 꺼지고, 칼을 속도 조정할 수 있어요. 칼도 끌 수가 있고, 그럼 뭐 수동인데 자동 이라면 연속 자동이에요. 그리고 on 하면 왔다가 원위치 합니다. 그 on 하는데 눌리면 중간에 서요. 서는데 선 상태에서 눌리면 자동으로 뒤로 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유압을 속도 조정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안전 스위치고, 자, 이렇게 문을 열면, 자, 십자 칼이 있습니다. 이거 all span이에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럼 뭐 작동을 한번 시켜보십니다. 문을 닫고, 자, 그러면 칼을 회전을 돌립니다. 자, 칼 돌아가거든요. 그러면, 자, 전원이 들어옵니다. 꺼져요. 끈 상태에서 이거 후퇴합니다. 자, 원위치 안 눌리면 원위치합니다. 예, 이런 무 하나 썰리는 거예요. 자, 연속 자동을 놔볼게요. 연속 자동. 혼자서 갔다 갔다 합니다. 이거 5초 만에 갔다 오기 때문에 5초에 무 한 포를 한 개를 썬다는 것입니다. 1분에 무 한 포. 자, 그러면 일단은, 자, 이렇게 하고 수동을 놓고, 썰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무를 썰 수 있습니다. 자, 네, 약 30입니다. 30, 30, 30이에요. 30. 한 번 더 썰어볼게요. 자, 속도를 좀 빠르니까 놓고요. 자. 네, 끝내주는 썰립니다. 자. 30, 30, 30. 자, 이렇게 깍두기 절단기를 작동시켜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스위치를 끄고 원위치하면 완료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